안녕하십니까, LUCKY 럭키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말해드릴 소식, 정보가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제가 사실 이제 중학생이 됩니다. 전부터 영상에서 조금씩 말했듯이 중학생이 돼서 이미 또 교복을 사둔 상태인데요. 교복을 사고 여러분에게 바로 보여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근데 저희 중학교 교복이 꽤 예쁘더라고요. 제가 한번 직접 입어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바로 교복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순식간에 바뀌었는데 살짝 교복이 크죠? 아, 제가 머리가 너무 작다 해가지고 네, 이렇게 교복이 좀 많이 커 보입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딱 보세요. 이렇게 교복이 있고 뒤에는 딱 이렇게 빡! 이 교복이 딱 뒤에 하면 빡! 이게 이제 저희 교복인데 많이 크기도 한데 이게 좀 입으면서 좀 많이 어렵고 좀 힘들었어요. 어렵고 좀 힘들었고요. 여기 아래를 보시면 제가 지금 좀 이게 많이 입어서 좀 더워요. 이게 안에 내복, 와이셔츠, 가디건, 이렇게 교복 이렇게 많이 입어서 제가 좀 지금 더운 상태거든요. 그래도 교복이 많이 예쁜 것 같아요. 여기에 마크 있고, 여기 이렇게 있고, 여기에는 딱 주머니 있고, 주머니 안에 이게 <laughs> 들어있어. 갑자기 주머니 안에 이 68이라는 이게 뭐지? 사이즈인가? 응? 아, 이게 아무튼 뭔지 모르겠고요. 일단 계속 넣어두고, 속에 있고, 바지도 딱 맞아요. 이렇게 바지까지 하면 이렇게 딱 맞고요. 이렇게 딱 맞고요. 제가 중학교 가면서 입는 이런 교복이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짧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, 자, 그럼 여기서 마무리!